자, 오늘은 로얄 엔필드의 세 번째 시승차, 가장 최근에 나왔죠. 실제로 봤을 때 참 이쁘다 생각했는데 어떨지 한번 타보면서 시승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타보고 싶었던, 정말 궁금했던 슈퍼 메테오 650입니다. 이 차는 예전에 제가 탔던 할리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비교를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시동. 같은 650이지만 컨티넨탈 GT보다는 확실히 엔진 시동의 공명감이 느껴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시트고는 컨티넨탈보다는 확실히 여유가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크루즈 형식을 가지고 있는 그 낮은 시트고보다는 높은 시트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텝도 포워드네요. 자, 한번 그러면 타보면서 시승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우선 첫 번째로 느껴지는 부분은 포지션인데, 이 기어 변속할 때 이 발끝으로 가볍게 툭툭 쳐야 되는데 제가 다리가 짧아서일까요? 뭔가 <laughs> 기어 변속할 때 발끝을 좀 뻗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리 길이에 대한 자괴감. 하지만 발을 둘 수 있는 스텝 자체가 굉장히 넓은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어서 발을 두기에는 굉장히 편한 느낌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크루저 장르이긴 하지만 엔진 필링 자체가 높은 느낌이 들어요. 자, 직진해서 살짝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어허허. 오히려 이 친구는 컨티넨탈처럼 뭔가 치고 나간다기보다는 힘있게 밀어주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살짝 차에 대한 무게감도 더 느껴지고요. 딱 타자마자 보이는 앞에 마감도는 제가 지금까지 봤던 로얄 엔필드 모든 차량 중에서 가장 견고하고 가장 마감이 깔끔하게 아주 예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뭉치도 색깔을 바꿔서 그럴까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보시면은 이런 마감들이 로얄 엔필드에서 확실히 이를 갈고 나왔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마감이 아주 선명하고 깔끔합니다. 외국 버전에서는 이 계기반이 두 개가 있다라고 저는 들었던 것 같은데 확실한 정보는 아닙니다만 어찌됐건 이쪽에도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만 있어요. 살짝 이쪽에 눈이 없어 버리는, 여기만 왼쪽에만 있죠.
이 큼지막한 동그란 계기반이 여기에도 가득 차 있었다고 한다면 굉장히 뭔가 가득 찬 느낌이 들 것 같은데, 국내 메테오 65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왼쪽에만 계기반이 있다 보니까 뭔가 슈퍼 가서 물건을 샀는데 하나를 두고 온 것 같은 그런 기분? 속도가 초반에 별로 나지 않았을 때부터 기어 변속을 해야 될 것 같은 소리가 좀 강하게 들려요. 초반에 3단까지는 좀 금방 변속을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자, 지금 6단인데요. 6단에서 밀어주는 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cruising의 느낌이 들고, 오히려 조금 엔진의 힘을 오도도도도 하면서 밀어주는 힘은 5단까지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크루저지만 컨티넨탈 GT에서 들렸던 비행기 같은 소리 있잖아요. 윙 하는 그런 뭔가 필터의 소리 있잖아요. 그 소리가 함께 들리면서 크루저 바이크만의 매력적인 묵직한 사운드, 뭔가 둔탁한 사운드라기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성향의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몸집은 완전 테너인데 목소리는 소프라노까지는 아니어도 바리톤보다는 높고 소프라노보다는 낮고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간만에 이렇게 윈드스크린이 있는 그런 바이크를 지금 시승을 해보고 있는데 굉장히 바람을 잘 막아주면서 여유있게 장거리 다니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트고는 컨티넨탈은 제가 전에 시트고 얘기를 못했는데 컨티넨탈은 서있을 때 살짝 까치발을 들어요. 제가 175인데 메테오 60 같은 경우에는 까치발까지는 아니더라도 뒤꿈치만 살짝 들어주면은 두 발 양발이 다 착지가 되는 시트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컨티넨탈보다 메테오 650이 유턴이라든지 커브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엔진 필링 굉장히 괜찮네요. 자, 좌우 운동 한번 볼까요? 살짝 무게감이 느껴지지만 이 정도라고 한다면 중심점도 괜찮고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의 시야성도 굉장히 괜찮아요. 한 팔 거리, 쭉 뻗은 손의 한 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시야성도 굉장히 괜찮고, 좌우 운동 일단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직진성 같은 경우에는 치고 나가는 느낌보다는 확실히 이 자세적인 부분을 가지고 여유있게 밀어준다. 제가 예전에 메테오 350도 타봤죠. 메테오 350도 타봤는데 확실히 메테오 350보다는 밀어주는 힘이 강하게 강하지만 메테오 같은 경우에는 차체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이 친구는 차체 소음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차에서 들리는 그런 소리로 인해서 힘있고 여유 있는 크루저 바이크의 업그레이드 형식이 아닌 조금 더 거친 형님이 되어서 돌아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찌됐건 650 엔진이니까 힘은 더 강할 거잖아요. 그 강한 느낌과 그 큰 소리로 인해서, 거친 소리로 인해서 조금은 성향이 다른 메테오다. 신형보다는 국내형.
자, 시트 형상은 요렇게 앉고 있는데 조금 신기한 게 뒤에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딱 감싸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뒤에 쪽이 조금 더 할리보다는 올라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시트 자체가 말랑말랑하기보다는 그냥 잘 받아주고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딱 가운데 노멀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타이어가 그래도 뒷타이어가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노면에서 오는 충격과 노면의 형상들을 차체 내에서 그리고 바퀴 내에서 잘 걸러서 직진성에 굉장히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또 오도도도 오도도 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네요. <laughs> 이게 뭔가 스로틀을 감을 때 그 스로틀을 감는 리듬에 맞춰서 엔진이 도도도도 하면은 너무 재밌어요. 물론 할리는 그 스로틀을 감았을 때 스로틀에서 느껴진 진동도 마찬가지로 다다다다 느껴져서 진동으로서 느낄 것도 많고 그런 부분들이 참 재밌고 그러는데, 이 친구는 차체에서 오는 진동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엔진이 CC가 낮아서 진동이 없다기보다는 잘 걸러냈다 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바이크입니다. 다만 제가 생각했던 부분보다는 650cc에 관한 속도, 힘, 토크감은 조금 덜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 친구의 장점은 뭐죠? 이 친구는 크루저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막 치고 나가겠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렇게 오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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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먼 거리도 여유 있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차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드라이빙을 계획하셨다고 한다면 인터셉터나 컨티넨탈보다는 당연히 메테오 장르가 맞을 것 같고요. 나는 뭐 그렇게 크게 뻥 뚫린 데에서 막 속도를 내지도 않아 라고 한다면 당연히 메테오 350이 조금 더 부드러운 주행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만약에 저라면 그래도 뻥 뚫린 도로에서는 한번 시원하게 나가도 줘야 되기 때문에 뒷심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당연히 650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100 이상으로 잠시 한번 속도를 내볼게요. 속도 잘 나오고 있어요. 잘 나오는데 120 이상부터는 어찌됐건 이 차체에서 오는 그런 진동감이 어떤 고동감의 진동이 아닌 무리하고 있다라는 느낌의 진동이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80에서 100, 그 다음에 간혹 가다가 속도를 낼 때 120 이상 이렇게 잠깐 잠깐씩 해주는 건 좋지만 지속적으로 120 이상 놀기에는 소음과 진동이 조금 강한 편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딱 보니까 고속까지 힘을 만들어준다기 보다는 그 사이사이의 힘을 강하고 여유있게 만들어주는 드라이빙이다. 그렇죠?
쭉쭉 잘 나가주고 있습니다. 속도를 내고자라고 마음 먹고 달리는 주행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오히려 그 진동감, 그 소리가 스포티하게 다가오는 그런 부분으로 느꼈어요. 지금 막 이 도로가 주행을 해야 되는 코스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 직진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고 계속 유턴을 하면서 지금 맛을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것저것 뭔가 말씀드리기가 조금 코스적으로 애매한데 지금 한번 신나게 한번 당겨봤거든요. 근데 재밌네요. 소리와 진동이 거친 면으로 느껴지면서 이게 이렇게 타는 건가? 좀 거친 cruising인가? 잠시만요. 그럼 여기에서 그렇게 한번 타볼게요. 그러니까 저는 크루저는 그냥 고단에 맞춰서 그냥 속도 그냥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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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오히려 그런 느낌보다는 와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 이렇게 타는 것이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의 진정한 재미가 무엇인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밀고 또 밀고 또 밀고 또 밀고 또 밀고. 얘 이렇게 타니까 재밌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할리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스로틀을 쭉 감기에는 차가 너무 힘이 세고 너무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스로틀에 대한 조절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차가 650cc, cc가 낮아서의 문제가 아니라 그 스로틀을 쫙 쫙 이 쥐어 짜는 맛이 있어요. 짠 만큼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막 이런 느낌이 나다 보니까 오히려 쥐어짜는 맛으로 타기에 너무 좋다. 크루저는 살짝 이렇게만 당겨도 다다다다 나가니까 살짝 이렇게 뭔가 과감한 액션을 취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얘는 과감한 액션을 취하면서 타기에 너무 적당하고 좋은, 그래서 그런가 훨씬 더 재미 요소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 이렇게 타면은 정말 재밌네요. 저는 이렇게 뭔가 이런 느낌이지만 강하게 나가는 것도 좋지만 내가 액션이 크고 거기에 맞게끔 너무 위험하지 않은 정도로 오도도 하면서 나갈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도 즐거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재미가 있는 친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바퀴 더 돌면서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좌우운도 너무 좋고요. 대신 무거워요.
무겁지만 좋습니다. 자운동 좋고 유턴 오히려 편합니다. 그리고 직진성 나쁘지 않습니다. 컨티넨탈이나 인터셉터보다는 직진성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 사이사이에 밀어주는 토크감과 힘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다른 재미지만 그 재미가 훨씬 더 즐겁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다. 사이드미러 거리상 괜찮습니다. 한팔거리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마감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의 마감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참 고급 세단 같다라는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다. 다만 여기 한쪽 눈이 없다라는 거, 한쪽 눈이 없는 건 조금 아쉽죠. 윈드스크린이 있는 버전 굉장히 바람을 갈라주면서 장거리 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서스펜션 느낌을 말씀 안 드렸는데 어떤 단점으로 오지 않고 그냥 뭉탁하게 잘 넘어가줘요. 뭔가 이렇게 쓱쓱 한다기보다는 둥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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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 드는데 차체가 크다 보니까 몸까지 전달되는 충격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차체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고요. 서스펜션 나쁘지 않고 바퀴 두께로 인해서 이 노면의 진동 또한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친구를 타는 재미는 몸을 오히려 익숙해지니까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와랑 와랑 막 이렇게 하고 싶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시트고 나쁘지 않고요. 브레이크, 풋브레이크 잘 잡힙니다. 앞브레이크 잘 잡힙니다. 제동은 괜찮아요. 요 정도의 성능으로는 충분히 이 차를 제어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충분히 듭니다. 저는 뭐 입문용도 입문용이지만 한 대 사놓으면 오래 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친구 ABS밖에 없고요. TCS는 빠져있죠. 마찬가지로 캐스트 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엔진의 힘을 전달해 줄 수 있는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재밌네요. 아, 차 좋네요. 시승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좋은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